네, 한 구절씩 기도하고 마지막 기도하겠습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꿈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부르심을 확증하라는 말씀을 제목으로 은혜 나눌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헤매고 있는가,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은 엄청난 거죠. 뭐 국가대표만 해도 국가대표 이 선수로 뭐 이 축구 선수 한 명 이렇게 국가대표 되는 것은요, 정말 국가대표 되는 것은 이 지금 우리나라 아이들 지금 유소년 뭐 이렇게 요즘 옛날에는 그런 것도 없었잖아요. 학교에서나 그 간단히 하고 근데 요즘에는 뭐 클럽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뭐 아이들 보내는 사람 이야기 들어보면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대학교 거기 들어가는 것도 힘들 뿐더러 대학교 들어갈 뿐더러 국가대표 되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영국이나 그런 클럽 같은데, 에? 그리고 뛰는 것은 진짜 이건 <laughs> 더 기적 중에 기적. 그런 데는 그런 일부 리그에서 뛴다라는 것은. 근데 뭘 말하고자면 국가대표 하나 뽑혀도 얼마나 그 명예와 그 자긍심이 대단한 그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굉장히 선수 자신뿐만 아니라 또 그 주위의 그 부모나 사람들이 그 선수로 인해서 얼마나 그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걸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막 그렇게 하잖아요. 네.
예. 그런데 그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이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인가. 예. 만왕의 왕께서 이 하늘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그 일꾼을 부르셨다는 이 부르심에 대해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정말 어떤 농도로 받고 있는지. 예. 이번에도 이제 그 작년에 죽었던 해병대, 그 해병대 그 자부심이 엄청나거든요. 해병대 그 사람. 그래가지고 그 해병대 그 이제 모르겠는데 거의 들어가면 뭐 해병 뭐 해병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그렇게 하면서 그 해병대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그렇게 그 자부심 가운데 일하다가 그냥 정말로 허망하게 이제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군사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이렇게 사람이라는 게 뭐 얼마나 많은 전쟁터에 정말로 값없이 많이 죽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하여튼 그렇게 죽으면서 이제 지금 굉장히 지금 나라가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채상 특검을 하냐 안 하냐 하는데, 참 이 나라의 그 부르심을 받고 그 앞에서 그렇게 정말로, 응? 물론 이제 명령 체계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그 부르심이 그 해병대 <laughs> 그런 부르심을 아주 자기 생명도 진짜 군대 가면 진짜 그런 어떤 게 이렇게 굉장히 그 자부심을 막 주고 막 정말로 특수 군인 있잖아요. 막 그 한국에 이제 그 어떤 HRD나 UDT나 그런 데는 그 자부심이 보통 웬만한 군인도 없지 취급하지도 않아요. 예, 그만 그건 그런 자부심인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심이가 뭐 세상 뭐 이런 어떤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가지고 일을 한다는 데에 대한, 예. 근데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그 처음에 어떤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막 이렇게 하면서 반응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하죠. 헌신하죠. 근데 그게 우리가 그 부르심이 단지 어떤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병사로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병사로. 그냥 뭔가 좀 더 이 세상 나라에 뭔가 좀 더 내가 이 일을 함을 통해서 뭔가 이렇게 어떤 이렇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형제들, 하나님 우리의 존재 자체는 에? 단지 뭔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될 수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 그 부르심 앞에 오늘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의 거룩함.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 나왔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요? 세상, 에? 옛날에 제사 지내면요, 세상 그 유교 제사에서도요, 얼마나 진짜 마음을 정갈하게 하고, 우리 어머니도 옛날에 제사하다 보면 그 전날 몸을 정결하게 씻고, 그러고 또 실제적인 제사에서도 정말로 그런 어떤 그 제사를 그렇게 옛날에 드리잖아요. 정말 우리 인간의 양심이 있기 때문에 양심으로 이제 그렇게 하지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낼 하나님의 존재로서 그 부르심은 그 농도라는 것은 비교할 수 없는 농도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왕이 부르면, 왕이 지금은 막 민주주의 시대에서 뭐 불렀다는 데서 있겠는데, 왕이 옛날에 왕이 불러가지고 거기에 임명을 받았다 했을 때 그건 정말 생명과도 같은 굉장한 그 사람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그 우리나라에 이제 그 의인들이 말했잖아요. 그렇게 죽을 수 있었던 게 그 부르심의 농도가 어떠한 농도인 게 알았기 때문에 정말로 자기 목숨을 그렇게 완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응? 세상 일반적인 세상에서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고, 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 부르심 앞에 어떤 농도로 나아가야 되는가. 또한 우리가 그렇게 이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받고도 헤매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부르심 앞에 온전하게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온전한 부르심 받았다면 당연한 그 왕의 이 명령 앞에 자기 목숨을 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부르심을 받고도 여전히 헤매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 네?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이 되고, 네? 또한 우리의 삶으로 온전한 우리의 몸이 드리는 삶을 때 매일매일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바울이 예루살렘에 이제 들어오게 되죠. 이제 다 그 선교 여행을 끝나고 이제 제자들이 들어가지 말라, 성령으로 들어가지 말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을 어떻게, 목숨까지도 하나님이 그렇게 삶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제자들의 권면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적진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쉽게 말하면 군대에서 정말로 정예 병사가 정말로 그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지고 적진의 그 요새를 파괴하는 것처럼 지금 바울이 그 심장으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탄의 그 보좌를 사단의 그 자리를 깨기 위해서 지금 바울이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그래가지고 바울이 이제 그 성 안에 이제 그 지혜롭게 결례를 행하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시비거리를 안 하기 위해서. 그러나 이제 오순절 그때 이제 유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을 많이 해서 유대 바울이 행하는 걸 봤거든요. 율법이 자기네들 봤을 때 율법을 무시하고 그러고 막 이제 이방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유대인 안에 이제 바울을 모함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천부장이 개입해가지고 바울을 구해내며 이제 영내로 들어가지고 이제 그 부분들을 수습하려고 그럴 때 이제 바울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의 오늘 말씀, 바울의 간증과 같은 말씀 속에서 우리는 바울이 이 부르심을 어떻게 확증했는가를 보게 되는데, 부르심 한번 바울이 오늘 이 바울의 간증을 통해서 바울이 이렇게 해서 자기의 부르심을 계속 확증하며 갔구나. 이렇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계속해서 바울이 말한 것처럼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 시험하고 확증해라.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 세상의 현실과 나의 죄의 욕심과 계속 우리 계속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계속 계속 반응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계속 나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이 부르심을 확증했습니까? 바울은 첫 번째, 바울은 그가 박해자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드림을 통해서 그가 부르심을 확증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그들의 형제들에게 그가 어떻게 주님을 만나게 되는가?
항상 그가 이렇게 말할 때 이 설교가 한 번인가 더 나오죠. 또 그가 다메섹에 올라가면서 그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그때 주님께서 그 가운데 사울아 사울아 왜 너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를 만나심을 통해서 그가 이제 주님을 사람이 말소리는 듣지만은 보지 못하죠. 다른 사람들은 바울에게만 하나님 주님께서 친히 경험해 주시는, 그러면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동안 완전히 그 유대 아주 자기 열심에 매여 율법에 딱 매여 있던 그것이 완전히 완전히 박살나버리죠. 완전히. 예. 완전히 박살나버리죠. 저도 이제 제가 우리 할아버지 집사님이거든요. 할아버지 집사님. 어릴 때 교회는 안 다녔지만은 기독교적인 그 분위기 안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하나님이 좋았어요. 하나님 너무. 그런데 그냥 하나님이 그냥 좋은 하나님, 그 정도였어요. 좋으신 하나님, 내 삶을 복 주시는 하나님. 하여튼 너무 그래. 할아버지 너무 자상하셨고, 그래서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지만은 그런 하나님을 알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조금 그것보다는 좀 더 좀 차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그냥 어떤. 그런데 제가 일본에서 어려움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남을 통해서 그때 복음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인격자시구나, 인격자. 아, 신이라고 있는 나는 그냥 뭔가 그냥 개념적으로만 있는 줄 아는데 그 하나님이 인격으로 계셔서 사람과 사람이 서로 교제하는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부분에 완전히 내 이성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은혜를 막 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님 기도가 터지고 인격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그 하나님을 멀리서 찾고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동안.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속 이 믿음의 삶을 계속 그리스도 자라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계속 하나님께서 그 정도 아는 게 또 깨시더라고요. 또 깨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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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우리의 이 좁은 지식을, 편견된 지식을 계속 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 완전한 지식으로까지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사람에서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완전히 그리스도를 증거, 예.
그 바울이, 에? 바울이 이제 자기가 내가 이렇게 박해했는데 내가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어? 그렇게 바울이 두려워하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에? 어. 그러나 바울이 두려웠지만 바울은 그러나 하나님 부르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이 거기서 안 가, 다시 하나님께 했지만은 계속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그가 이제 한번 그렇게 하나님의 하늘의 강력한 은혜를 받았고 그 안에서 좀 변화된 삶에 거기서 끝인 게 아니라, 그래서 어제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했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그 소명 앞에 완전한 사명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삶으로 전 인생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완전히 드려버렸다라는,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 드려버렸다라는. 네, 그렇습니다. 이 바울뿐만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사람이었잖아요. 예? 바울처럼 공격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막 잡아 죽이고 잡아가고 막 그들을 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이 진실한 계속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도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수준의 나의 사랑을 채우려고 얼마나 그렇게, 요즘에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이제 신혜랑 계속 암송하면서 내가 얼마나 사랑을, 제가 낭만적이거든요. 낭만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 낭만적으로 늘 항상 이렇게 아내한테도 이 낭만적인 사랑을, 저는 진짜 정말 정에서 성경하자 저 진짜 이쁜 여자 결혼할 줄 알았거든요. 예. 아, 모르겠어, 이쁜 여자인지 아닌지. 그래, 아니 그래서 그런 어떤 제 안에, 예. 그런데 제 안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 안에 뭔가 내 마음에 채워지는 사랑을 계속 추구하는 거예요. 아내가 내 마음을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알아줬으면. 근데 그런 게 서로 완전 기질이 틀리니까 못 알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조금 알아주는. 이 기질이 완전히 틀리니까 성격 자체가 서로를 좀 뭐 이렇게 서로의 어떤 기질이나 어떤 성격 자체가 이해야 그걸 좀 어느 정도 공감이 되지. 그게 틀리면 진정으로 이해한다는 게 인간의. 예. 정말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으면 그걸 좀 이해해 주는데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완전하게.
근데 제가 그렇게 어떤 그 낭만적인 그런 사랑을 추구하며 이렇게 했는데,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런 낭만하고 세상에 추구하는 그런 낭만적인 사랑이 아니라 정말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온전히 드리는 완전히 이타적인, 그리고 완전히 자기를 부인하는 그러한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그게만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오늘 바울이 그렇게 주님을 믿는 사람이 그 박해한 사람이었고, 우리 또한 주님의 이 진실한 사랑을 너무나 계속해서 무시하고 그렇게 나의 사랑에 하려고 했던, 정말로 주님의 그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오래 참음에 대한 그 사랑으로 오늘 나아가지 않는 그러한, 정말 고린도전서 13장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신 그 아가페적인 계속 우리는 그 사랑으로 오늘 우리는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데 여전히 그런 사랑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지금도 계속해서 은혜를 갖고도 감사하지 못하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또 개척하면서 정말로 먹을 거 입을 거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그게 건강이 있어야 되잖아요. 건강이 없으면 뭘 무슨 의미였겠습니까? 네. 야, 진짜 열방을 위해 기도하고 또 열방의 상황을 보면, 야, 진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삶 자체가 천국이구나, 진짜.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누리는 이것이 너무나 진짜 감사밖에, 더 이상 우리가 여기서 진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구나라는 것을 많이 이렇게 느끼거든요. 우리는 적극적으로 주님을 박해하지 아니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이 진실한 사랑 앞에 우리 또한 그 사랑을 받았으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인간적인 차원에서 내가 이 정도 했으면 이거 해줘야 우리가 인간적인 차원에서요. 예? 그런데 하물며 그리스도의 엄청난 그 사랑을 받고도 오늘 우리가 그렇게 행하지 아니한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소극적인 의미로, 주님을 소극적인 의미로 박해하는 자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제 바울이 주님의 적극적인 증인이 되어 자기 자신의 삶을 드릴 때, 아, 나의 이 거룩한 이 하나님의 이 부르심이 더욱 우리 영혼 안에 새겨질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법정에 가면 증언을 하잖아요. 증언을 통해서 그 사실을 완전히 인쳐버린 거예요. 더 이상 거기에 만약에 그걸 거짓이다라면 그것은 그 뭐 허위 사기 그 하여튼 허위 증언으로 완전히 하는데 증언으로 그 법적인 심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증인을 계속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더욱 우리 안에 실제되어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바울은 두 번째 바울의 이 부르심을 주님께서 확증했냐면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주님의 음성을 보여주시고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바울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계속 주님께서 성령께서 바울 가운데 말씀하셔서 계속 그 음성을 통해서 다메섹에 가 아나니아에서 순종해서 아나니아 갖고 세례받고 그리고 또 바울이 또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주님께서 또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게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라 말하면서 또 그 주님의 음성 앞에 바울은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계속 그 음성을 성령께서 말하시는 하나님께서 바울의 그 음성을 듣고 계속 하나님 앞에 성령의 그 음성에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음성을 어떻게 우리에게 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조명하시는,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이게 깨닫는 게요, 내가 깨닫는 게 이게 아무나 그렇게 잘 깨닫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리고 특별한 하나님께서 그 은사를 주신 거예요. 내가 이제 아내가 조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보다 잘 말을 어떻게, 야, 저렇게 잘 깨닫느냐? 아니, 보면 잘 깨달아요. 엄청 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근데 잘 깨달아가지고 이렇게 조곤조곤 이렇게 깨달아지니까 조곤조곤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음성이거든요. 깨닫는 게 아니에요. 그게 내가 머리 좋아서 깨닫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마음의 감동을, 저는 이렇게 마음의 감동, 깨닫는 것보다는 마음의 감동을 많이 받는 측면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의 감동을 많이 받아서 감동으로 안 하면 잠을 못 자요. 그리고 잠을 못 자고 그리고 굉장히 삶이 이렇게 막 되게 답답한 그것이 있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막 이게 속이 막 답답해가지고 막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너무 이게 성령께서 마음을 너무 막 이렇게 뭐 답답하게 하는데 너무 답답하고 한 번은 답답해가지고 여기 진짜 이게 뭐 있으면 뭐 이렇게 찢어버렸으면 좋겠어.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래갖고 막 이게 속이 너무 답답하고 막 속을 치면서 그래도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토로하면 그 마음이 풀려지면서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마음을 감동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주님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설교자를 통해서 말하기도 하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의 한마디 한마디를 통해서, 요즘에는 우리 시내를 통해서, 나는 우리 시내 음성을 굉장히 하나님 시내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왜냐면 제가 음식 배달 잠깐 하고 많이 안 해요. 한 조금만 한 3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 근데 내가 딱 3시간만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하면 이 돈이 생기니까 이 돈에 이게 눈이 얼어가지고 <laughs> 딱 들어올라면 좋은 어떤 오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눈이 뒤집어져가지고 이게 이렇게 좀 더 하다가 보면 내가 이렇게 이게 그 체력이 떨어지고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번에 무릎이 이렇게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갖고 무릎이 안 좋아. 그러니까 이 시내가 뭐야. 진짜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돈에 그렇게, 예? 돈에 욕심 미쳐가지고, 그렇게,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아픈 거 아니냐고, 예, 아, 거의 주님의 음성으로 아, 내가 진짜 내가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인쳐 주시더라고. 아이를 통해서 어, 아이를 통해서 하여튼 시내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께서 저는 많이 이렇게 주님의 뜻을 많이 이렇게 캐치하고 하는데 아내 말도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잘 안 들려.